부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셨어요? 참 세월은 빨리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엊그제 이십이 년 시작한 것 같은데 한 달, 하루밖에 남지 않았어요. 오늘 빼면. 참 우리 세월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잘 살았다고 하는 그 대열에 내가 과연 낄 수 있을까? 우리는 잘 생각하면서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던 날 그 현장에 두 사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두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도 똑같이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흉악자였습니다. 도저히 그냥 놔둬서는 안 되는 그러한 흉악한 범죄자였기 때문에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처형은 이렇게 보면 가장 극악무도한 그 용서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에게 십자가 처형을 하는 그러한 로마의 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 죄도 없으신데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아니 나의 죄 때문에 그가 고난과 고초와 조롱과 그 모든 것을 당하시면서 그가 십자가에 죽으시는 날입니다. 여기에서 보니까 강도 둘이 그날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이렇게 죽는 그런 장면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강도가 말합니다. 야, 그리스도야, 너가 바로 그리스도 아니냐. 그러면은 너도 십자가에서 내려오고 그래서 우리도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좀 살게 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한 강도가 있었습니다. 이 강도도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을 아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을 안다고 그를 아는 겁니까? 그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인 것만을 아는 거지 그의 속속들이 그가 가지고 있는 성품이나 그 어떤 것을 알 수가 없는 것처럼 그 한 강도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은 알았지만 정말 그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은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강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는 꾸짖었습니다. 야, 너는 나와 똑같이 아주 흉악한 죄를 짓고 그 죄로 말미암아 지금 죽지만 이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그러한 예수님이 아니다. 이는 바로 우리들의 그 잘잘못 때문에 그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다. 너 그러지 말라. 이렇게 그 한 강도를 책망하는 한 강도가 있었습니다. 이 강도는 그리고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 임할 때에 나 좀 기억해 주세요. 나 좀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고 바로 그와 함께 낙원에, 예수님과 함께 좋은 곳으로, 정말 아름다운 낙원으로 갔다는 그러한 성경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부터 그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똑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순간까지도 두 사람은 극렬하게 정말 판이 다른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인 것을 알았지만 그가 정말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사실을 몰랐고, 그래서 육신에, 육신이 이 십자가에서 지금 내려와서 나도 살고 예수 너도 살고 그렇게 좀 해달라고 한 강도는 조롱을 했던 것이고, 한 강도는 그렇게 말하는 그 강도를 꾸짖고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나는 죄인이고 나는 무지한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 당신의 나라 임할 때에 나 좀 기억해 주세요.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제가 길거리 다니면서 복음을 전해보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가 되면, 아니면 내가 돈 좀 벌어놓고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지금 환경이 너무나 어렵다. 내가 도저히 지금으로는 내가 교회를 갈 수가 없다. 그러니 내가 좀 더 시간이 지나고 내가 좀 더 안정되면 이렇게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죽는 이 강도는 지금 죽는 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스피커에서 나오는 이 소리를 듣는 여러분, 아니면 지금 유튜브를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지금 나나 여러분이나 죽는 순간이 언젠지 알 수 있습니까? 아무나, 아무도, 어느 누구도 내가 언제 죽을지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조금 후에, 앞으로 한 시간 후에, 아니면은 삼십 일 후에 언제 내가 죽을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죽는 그 시간을 안다면 이렇게 살 필요가 없죠. 내가 죽기 한 시간 전에 그 한 강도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같이 옆에서 죽는 그 강도처럼 나 예수 믿을 테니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당신을 내가 믿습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셨는데 나 좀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정말 예수님과 같이 천국에 가면 됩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어느 누구도, 내가 죽는 그 순간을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형받는 그 사람에게만 내가 죽는 시간을 알 수가 있, 있는 것처럼 우리 아무도 우리는 그 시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에게 들려질 때에 이 들려지는 이 목소리가 여러분 예수 믿을 시간이고 예수 믿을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좀 잘 이해가 안 될지 모르는 그러한 얘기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저 유럽이나 저 중앙아시아 쪽, 소련 쪽 그쪽으로 가면 이 문을 밖에서 내가 나갈 때 문을 밖에서 문을 닫고 나가면 키가 없으면 절대로 열 수가 없는 그 구조로 모든 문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나, 우리나라는 밖에 가서 키로 잠그고 이렇게 가야, 아니면 안에서 누르고 이걸 잠그고 가야 문이 잠기지만, 저 소비에트나 옛날 소련 그쪽 중앙아시아 쪽, 이 중국 쪽으로 가면 키를 가지고 나가지 않고 그 문을 닫았다면 정말 고난을 당하는 그러한 구조로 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냥 문을 닫으면 밖에서는 절대로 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우리 무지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을 내가 고백하고 믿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기억해 주세요. 나를 당신의 나라의 그 하나님의 자녀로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신, 나의 죄를 대신 죽으시고 죽으신 이 사건을 믿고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의 구세주, 구, 구원자, 여러분의 모든 삶을 평안과 기쁨으로 이끄실 그러한 예수님을 믿으시고 내가 죄인인 것만, 내가 죄인인 것만 아시면 됩니다. 나는 무지한 사람인 것만 알면 됩니다. 그 사실을 믿고 나는 죄인이니까 예수님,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건을 내가 믿고 고백하니 나의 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극단적으로 예수를 믿고 더 깊이 말해야 되지만 지금 당장내는 제가 말씀드렸던 십자가 상에서 죽을 때 그 예수님 옆에서 죽던 그 한 강도처럼 고백하는 그것 단 한 가지로 봤을 때는 내가 죄인인 것만 고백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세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에서 지긋지긋한 이 고통과 절망에서 벗어나는 그 길은 내가 죄에서 죄인인 이 사건에서 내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마음의 평안도 내 마음의 기쁨도 여러분에게 넘칠 것입니다. 그 사건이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저와 여기 찬양하는 모든 사람이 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그걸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이제 아름다운 선율의 색소폰 연주와 또한 복음 찬양 가수의 찬양도 들으시면서 더 좋은 시간을 갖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삼월 구일 날에는 대한민국을 책임지고 이끌어갈 대통령을 뽑는 그러한 날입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투표를 하실지 지금부터 잘 보아두셨다가 잘 생각해 두셨다가 그 사람에게 꼭 투표 한 투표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 바로 우리 같은 사람, 우리같이 힘없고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일할 사람, 국민을 위해서 일할 사람, 말로만이 아닌 폴리푸즘이나 그 보여주기 식이 아닌 그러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서 대한민국을 지금도 전 세계에서 정말 우뚝 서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으로 서 있지만 더 부강한 선진국 대열에 쓸 수 있는 그러한 나라를 이끌어갈 사람을 대통령으로 꼭 뽑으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대통령이 절대로 자기 사리사욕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일할 사람에게 한 표를 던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잠깐 우리 기도하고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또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 사건을 말했습니다. 이 소리를 듣고 우리 귀에서 들려진 그 사람들의 귀에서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들 가정에 또한 삶 속에 사업장 속에 일터 속에 늘 언제나 좋은 일들만 일어나게 하시고 그들에게 기쁨, 평안, 행복이 넘치게 도와 주시옵소서. 삼월 구일 있을 아버지 대선에 하나님 개입, 개입하여 주셔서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일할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더 아름답고 평화로운 대한민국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남은 시간에 더욱더 찬양으로 아름답게 올려질 때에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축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평안하십시오.